내가 백팔십 생각하는데 그거 딱 입고 딱 그거. 형님 일 킬로그램 더 가라 그랬네.
더 올려.
올리는 게 좋아.
아, 나 손 울렁거려서 긴장은 했어?
긴장하면 긴장하면.
긴장 내가 세줄 때 했잖아.
그대로 통째로 나가면 되고. 어이구.
응. 이게 뭔가 봐? 응? 무, 무침도 이렇게 하는구나.
써니.
봄에 봄에 뭐 소주?
아니 아니. 더 먹어볼까?
라고?
왠지 진영이가 제일 <laughs> 꼭대기에 있는 느낌이 나.
먹는 거야? 제일 어른이야.
언니 하고 제일 맛있어.
소금 안에다 살짝 넣었어?
외국에 보면 파 이렇게
선야 일로 와.
아니 상추 안 먹는다.
밤에 추, 춥지 여기.
아니 아니 아니. 그 기다려. 뜯지도 않고 하나는 세 병인가 네 병 남았지? 남은 게 맥주가.
가야 돼. 그런 거 같지는 않은데. 그치? 아직 멀었어. 아직 멀었어. 아직 한 십, 한. 밥 빨리 꽂, 꽂아보내.
아, 또 들어가서 거기 자리 잡았나 봐.
어.
뒤집어졌어. 아.
그냥 마시면 돼.
너, 너 그때 왔을 때부터 더 쪘어.
응.
그지? 응. 훨씬 커 보여.
배가 홀쭉해졌어.
어머나, 어떡해, 저거.
털이 보글보글해서 그래. 엄마 얘 막 치고 다녀. 한창 쉬고 보는 거야. 그치?
음.
걷는 게 모모랑 똑같다.
만두는 왜 이렇게 순진한 얼굴로 이렇게 독사를 떨어, 나는?
얼굴
<laughs> 맞아요.
아니, 강아지 세 마리 다 안 놈이야?
아, 저 안에 있나 보다.
아, 응.
구경하는 거. 음, 국물도 있고. 잘 찾아오고 갔어.
아, 여름에는 커피에서 여기서 나와서 먹어도 되구나. 고기도 있고.
와, 얼굴에 밀크티도 있어.
야,
자동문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동.
아니, 진짜 똑같은
우리 집 보게 되면은 뭐 어차피 뭐 한 이 년씩 우리 집에 와서 지금 원래 이 년 계약하고 해서 사는데 연장해서 사는 사람이 거의
앉아.
한 오십만 원씩.
근데 이제 너도 워낙 바쁘고 힘들고 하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.
아, 졸업 논문? 졸론.
이제 희연이도 개강 전인데 이 그러니까 구정 뒤로 밀리면은 이제 저거가 되지.
수강
수강 신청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그냥 갔다려면 일월?
일월 말.
어쨌거나 일월 안으로 늦어도 일월 안으로 빼는 게 낫고 안 그러면 주중으로 또 그냥 우리가 택시 투어라고도 생각을 해봤어. 그리고 요즘 보니까 짜는 거 보니까 아예 일정에 가이드 껴서 하는 일- 그런 일정들을 짜더라고. 뭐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패키지를 정할 수 있잖아. 근데 거의 한 삼 박 사 일 얘 일정이 안 되더라고. 그래서 그냥 자유인데 거의 먹방이지 뭐. 우리는 이제 먹방으로 찍기로 했으니까. <laughs>
어, 나는
비슷비슷한 것 같아. 대만이나 어디나.
중국에 갔다 오는 그 기간이었어.
그럼 아예 홍콩을 갔다 올까?
이만저만 해가지고 갔다가 너는 그냥 몰라서 그냥
어. 아니야, 그건, 그건 혹시 몰라.
삼십일 일 날 출발해서 이월 삼 일에 도착하는 걸로 봤어.
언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냥
그럼 목금토일이거든. 근데 목요일 날 오후에 출발한다는 그게 여기서 조건이 안 맞으면 없는 거잖아.
잠깐, 그럼 미달 나면은 우리가 이득이지.
이리 와.
그 사람은 다 둘이 다 이렇게 중국에서 왔는데
어, 괌 어때, 괌?
남자는 한국
좋지.
여기 추천 여행지가 떴어, 지금.
괌은 사실 호텔밖에 있을 데가 없어.
채원이 괌 갔다 왔잖아.
이문 괌 갔다 왔잖아. 우리 어렸을 때.
그러니까 피아이씨.
채원이 괌, 괌 갔다 왔잖아.
거기는
재밌다는데?
해상 체험하는 게 좋은 거, 수상 체험이 좋은 거지.
이야! 가고 있습니다. 응? <laughs> 뭐 이렇게 격렬하게 짖어?
쟤 갇혔어.
아, 진짜?
아까 밖에 나와 있었는데 가둬놨어.
헐.
이건도 딱 한 잔 마셨는데 돌아버릴 것 같아.
머리, 머리가 너무 아파.
응. 왜 봐? 차 그거 자꾸.
<laughs> 아니, 근데 뭘 팔긴 파는 거지?
그럼 핫바 써져 있으면 다 파는 거 아니야?
그니까. 아, 우와.
봅시다.
그,
어, 멋있네.
어, 머신기도 있네, 이렇게. 오. 안녕하세요.
계란 이것도 마세요 하시. 포스틱이 최고지.
응.
아까 애들도 과자를 먹고 있긴 하던데.
응. 뭐 먹지?
새우깡?
응. 매운 새우깡?
매운 새우깡.
매새. 매새가 짱이야.
오징어집?
오. 짱 맛있겠다. 됐어.
또 없나?
되게 비싸네.
아, 순전히 칫솔 값이랑 아까 그 치즈 값이네.
음. 나머지는 싸?
응, 과자 천오백 원.
아. 과자도 이제 천오백 원이야?
비싸.
와우.
배수신 붙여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춥다. 댕댕이.
왜 안 와?
피시로 뭐 마실래?
어, 내가 살게.
안녕?
북적북적 하더라고요, 밖에. 이거 도는데 강아지랑 도는데 아우 정신 없더라 야.
그러, 그렇지. 여기가 우리가 봐줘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지.
그렇지, 맞아.
아까 우리도.